2분의 1을 최초로 대입해서 10번 합성한 결과를 구해야 돼요. 자, x가 마이너스 1 이상 0보다 작은 거는 위의 식을, 이 범위 안에 있으면 아래 식을 사용해야 돼요. 첫 번째 2분의 1은 이 범위에 있으니까 여기다 대입하겠죠? 그럼 마이너스 2분의 1. 그리고 두 번째는 이게 뜻하는 것은 이미 n번 합성한 거에다가 한 번 더 f를 씌우는 거거든요. 그럼 1번 합성한 거에다 한 번 더 f를 씌우면 돼요. 즉, 이 결과에 씌우면 되고 여기에 있기 때문에 여기다 더해서 2분의 1. 세 번째 거는 이 결과를 한 번 더 f에 넣는 거. 그럼 2분의 1 넣었으면은 그러니까 밑에다 넣으니까 또 마이너스 2분의 1이잖아요. 아, 이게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2분의 1, 다시 또 2분의 1 나왔으니까 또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2분의 1. 두 개가 반복이 되는군요. 자, 홀수인 애는 마이너스 2분의 1, 짝수번 합성하면 2분의 1이에요. 10은 짝수번 합성이기 때문에 2분의 1인 4번이 정답이에요. 자, 이것이 성립한다는 것은 역함수랑 자기 자신이 같은 거잖아요. 역함수를 구해서 비교하는 방법도 있지만 이게 더 편할 때가 있어요. 이제 역함수랑 이걸 합성하면은 항등함수가 되죠. 즉 뭔가를 넣었을 때 똑같은 게 나오는데 여기에서 양쪽에 x를 적은 식이 같다라고 한 뒤에 양쪽에 이제 f를 합성해 주는 거예요. 위쪽에도 f 합성, 여기도 f 합성. 그러면은 얘가 x가 되잖아요. 그러니 x에다가 x를 합성한 게 x다를 만족시키도록 하는 ab를 찾아달라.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면 돼요. 즉 f에다가 fx 합성한 게 x다. Fx는 ax 플러스 b고 x에 뭔가가 들어오면 거기다가 ab하고 더하기 b 한 것이 x다. 양쪽을 계수 비교하면 돼요. A제곱 x, ab 플러스 b는 x이려면 x 계수가 1이어야 되니까 a제곱이 1, 그리고 ab 플러스 b가 0. 자, b 묶어내면 a 플러스 1은 0. 이게 두 개를 동시에 만족해야 되거든요. 자, 이 기역식과 정리된 니은식을 동시에 만족하는 AB 조건을 찾아주면 돼요. 기역 a제곱이 1 되는 것 중에 a가 1인 것과 마이너스 1인 게 있죠. 요거랑 세트인 거는 a가 1이면 여기가 0이 안 되니까 b가 0일 수밖에 없죠.
b가 0이어야 되고 a가 마이너스 1이면은 여기가 0 되니까 b는 아무거나 와도 니은식을 만족하죠. 자, 기역과 니은을 동시에 만족해야 되는데 a가 마이너스 1이면은 b가 모든 실수더라도 만족합니다. 그러니까 요런 거 또는 저런 거. 두 번 합성해서 x가 나오도록 하는 상수 AB의 조건은 a가 1이고 b가 0이거나 a가 마이너스 1이면 돼요. 자, gx는 x는 a에서 최소값을 가진다. 그러니까 gx였으면 좋겠는데 이런 식으로 돼 있죠. 그러면 이 괄호 속에 있는 것을 하나의 문자로 치환해서 해야 돼요. 그렇다고 이걸 x 하면은 여기 이 x와 이 x가 구분이 안 되기 때문에 일단 다른 문자로 치환한 다음에 gt, t이 이렇게 바꾸면 나중에 gx, x이 이렇게 적어주면 됩니다. 자, 2x 마이너스 1을 t로 치환하면 여기에 있는 x는 어떻게 바뀌느냐? 2x는 t 플러스 1이니까 x는 2분의 t 플러스 2분의 1로 바꿔 들어가면 된다. 그러면 괄호 속은 t가 되고 이 괄호 x 대신에 이걸 넣으니까 2분의 t, 2분의 1 더하기 2분의 1에서 1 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f 2분의 t 플러스 1 마이너스 1. 자, 이렇게 전개되어 있는 식에다가 이거를 좀 x 자리에 이걸 넣으면 좀 불편하거든요. 어차피 최소값은 이렇게 표준형으로 고친 형태가 필요할 테니까 애초에 표준형 고쳐놓죠. 뭐 x-2분의 3의 제곱 마이너스 4분의 9랑 마이너스 2에서 fx는 x- 2분의 3의 제곱 마이너스 4분의 17. 여기에 이 x 자리에다가 이제 요거를 넣는 거예요. 그러면 이 그냥 이렇게 자, x 자리에 2분의 t 플러스 1 마이너스 2분의 3 제곱 마이너스 4분의 17 하고 마이너스 1. 그러면은 2분의 t 마이너스 2분의 1 제곱 여기 2고 여기 2고 분배를 해서 이렇게. 자, 그럼 이 상태로도 이제 이 제곱 부분이 0 될 때 최소값을 가지니까 2분의 t가 2분의 1일 때 최소값 마이너스 2분의 19를 가진다 라고, 즉 a는 1, b는 마이너스 2분의 19로 구할 수 있는데요. 근데 이제 조금 더 시원하게 정리를 해주면은 여기서 2분의 1 묶어내면 t-1 그거의 제곱 2 마이너스 2분의 19니까 분배해서 t-1의 제곱 마이너스 2분의 19가 돼요. Gx로 시원하게 적어줘도 돼요. Gx는 x-1의 제곱 마이너스 2분의 19. 그러면 x가 1일 때 마이너스 2분의 19가 최소값인 거 맞죠? 요까지만 하고 구해도 됩니다. 그래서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2분의 17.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1대1 대응이어야 돼요. 자, 근데 이 절대값을 좀 벗겨야 되는데 지금 a 묶어낼 수 있잖아요. 괄호 속에서 이렇게 곱하기로 돼 있는 거는 따로따로 절대값 곱해도 돼요. 즉 그러니까 x 플러스 1 절대값 벗기기 위해 경우를 일단 구분해주면 된다는 거죠. X가 1 이상일 때는 절대값 안이 양수니까 그대로 나오고, 그러면 4x 마이너스 3의 절대값 a x 플러스 1. 근데 요거는 1차식의 앞에 기울기가 중요하니까 정리를 해야 되죠. 절대값 a 플러스 4 x 플러스 절대값 a 마이너스 3. X가 1보다 작을 때에는 요게 마이너스, 얘가 마이너스 달고 나오는 거예요. 얘까지 똑같은데 이 부분이 마이너스인 거지. 그러면 정리하면 <clears throat> 마이너스 절대값 a 플러스 4 x 마이너스 절대값 a 마이너스 3. 마이너스, 그러니까 여기다 플러스 1을 넣든 마이너스 1을 넣든 이 부분 사라지기 때문에 여기 1, 1 넣는 건 똑같아요. 연결은 돼요. 그러니까 치역과 공역은 같아요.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x는 1에서 기울기가 플러스 플러스 되거나 아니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돼야 되지. 이렇게 내려갔다 올라가거나 뭐냐, 올라갔다 내려가거나 아니면 상수가 되거나 이 상수 이렇게 되면 안 된다는 거죠. 즉 기울기의 곱이 부호가 같아야 된다. 즉 플러스여야 돼요. 기울기끼리 절대값 a 플러스 4 하고 마이너스 절대값 a 플러스 4가 곱해서 플러스, 요거 마이너스 없애주기 위해 양쪽에 곱해주면 부등호 방향이 반대. 그러면 절대값 a는 마이너스 4하고 플러스 4 사이예요. 절대값은 원래 0 이상이잖아요. 그러니까 절대값 a가 0 이상 4 미만이에요. 그럼 절대값이 0 이상 4 미만인 정수는 자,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그리고 0 있고 1, 2, 3 이렇게 총 7개가 있어요.
자, 그래프를 읽어주는 문제예요. 자, G 2분의 5 읽고 그 결과를 또 G에다 대입해야 돼요. G 2분의 5 GX 그래프가 요거인 것 같아요. 저 2분의 5는 딱 2와 3의 중간이죠. 2와 3의 딱 중간은 삼각형이 이렇게 평행선의 원리에서 딱 중간, 중간 그러면은 요 선분에서도 딱 중간인 거죠. 이렇게 수직으로 된 부분에 1대1 중점이니까 이쪽도 1대1이고 그러면 이렇게 간 것도 1대1인 거죠. 그러면 2와 4의 중간 3입니다. 그래서 G3을 구해주면 돼요. G3은 이제 3을 대입한 건데 3을 대입하니까 4네요. 4. 여기까지 4 구해놓고 자, 이제 F의 역함수 분배하면 F inverse 1부터 찾아야 되죠. 자, F inverse 1은요. 여기를 x좌표, 얘를 y좌표로 읽으면 이거 자체가 이 그래프가 f inverse x가 돼요. 이 그래프가요. 그러면 x1 대입했을 때 1 대입했을 때 요 빨간색 그래프랑 만나야 되지. 2, 2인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까지가 2, f inverse 2, 2를 대입하면 요렇게 여기가 3입니다. 2랑 2랑 3이 나왔습니다. 3. 그래서 둘을 더하면은 정답은 7.